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타코칩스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에게는 다른 것보다 구독과 좋아요가 엄청 힘이 되더라고, 이게. 그래서 제가 지금 장사를 하고 집에 왔지 않습니까? 피곤해도 그 힘, 그 에너지로 제가 또 이 컨텐츠를 하나 만들고 또 의견도 내고, 그죠? 또 생각도 하고 또 고민도 하고 이럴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죠? 자, 아무쪼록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현실 타파. 저는 창업 실패한 신불자입니다. 가난의 대물림이 싫어서 노가다 뛰며 한 푼 두 푼 모아 작은 음식점을 오픈했습니다. 처음 오픈 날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정말 간절했기 때문입니다. 너무 좋아 잠도 설치고 행복한 나날들을 보냈었죠. 지금은 수억의 빚 때문에 집도 경매 넘어가고 도망다니는 신세입니다. 왜 폐지 줍는 어르신들 보면 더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다들 굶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금이 가장 행복한 날이라고 생각하시고 최선을 다하세요. 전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아, 참 남일 같지 않다, 그죠? 이 자영업자들이 언제 이렇게 될지 모릅니다. 지금 거의 그 마지노선 그 딱 선에 걸쳐 있으신 분들이 엄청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일단은 수억의 빚이 있지만은 그걸 갖고 뭐 인생이 실패했다 그런 건 아닌 거예요. 일단은 뭔가 내가 노력을 해가지고 돈을 모아서 창업을 하신 거잖아요. 그것만으로도 남들이 못하는, 그죠? 능력이 있으신 건데, 이제 운빨, 이 운빨이 중요한데 지금 운빨이 없으셔가지고 음식점이 잘 안 됐지 않나. 아마 대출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장사가 안 되면은 대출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그런 게 이제 뭐 이금융 3구 4채까지 쓰고 하다 보면 이제 터질 게 터진 거라고 보는데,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저도 똑같아요. 저도 이 가난의 대물림, 이거 너무 정말 싫습니다. 저도 뭐 우리 집이 잘 사는 가정이 아니다 보니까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계속 계속 일을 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많이 절제했죠. 저는 대학교 다니는 것도 너무 부러웠고 사람들이, 그리고 막 어울려 다니고 놀고 여행 가고 모임도 하고 많이 부러웠는데 그거를 조금 많이 억누르고 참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나마 지금 그랬기 때문에 이 정도 제가 지금 입에 풀칠은 하고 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일단은 그 오픈 첫날 그 감정, 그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언젠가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하고, 일단 내가 이 가난을 한번 뒤집어 보려고, 뒤집어 보려고 노력을 했다는 자체가 엄청난 겁니다. 그죠? 그 시기와 그 운빨이 없어가지고 실패라는 것을 맛봤겠지만, 내가 잘못해서 내가 사람의 실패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떻게 보면은 뭐 수억의 빚이 있지만 하나의 고개를 넘어간다. 어려운 고개, 에베레스트 산 고개를 넘어간다. 참 어려운 그 오르막을 올라가고 있는데 막 눈보라가 치고 위기가 온 거죠. 그걸 또 잠깐 그 늪에 빠졌다가 또 이겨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뭐 요즘엔 조금 논란이 있지만 우리 백 대표, 백종원 님도 엄청 많이 망했었죠. 근데 지금 보십시오. 뭐 상장까지 해가지고 그래도 뭐 논란은 많지만 엄청난 부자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그 김미경 강사님, 그분도 IMF 때 뭐 신용불량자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분도 이겨냈고, 아무튼 생각보다 그 어려움 속에서 많은 걸 깨닫고 여기서 이제 무너지지 않고 어떻게든 이겨내려고 했다는 자체가 대단하신 분입니다. 이분들은 뭐 지금 뭐 논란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그때 그 어려운 시기를 이겨냈다는 자체가 대단한 겁니다. 지금 사연 주신 이분도 지금이 그 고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람은 굴곡이 다 있잖아, 그죠? 저도 옛날에 이 눈물 많이 흘렸습니다. 이제 말은 다 못하겠지만 <laughs> 눈물을 많이 흘렸습니다. 원래 바닥을 찍어야 됩니다. 사람은 바닥을 찍어야 이 모든 공기와 이 사물과 음식과 내가 지금 자고 있는 이 공간, 모든 게 소중한 걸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바닥을 찍어야 이 소중함을 알거든요.
저도 한때 바닥이라고, 제 바닥이라고 치면 진짜 바닥이었는데, 그때가 아마 포장마차 할 때였는데, 푸드트럭 끌고 다니면서 포장마차 할 때였는데 정말 힘들었죠. 뭐 돈도 안 벌리는데 맨날 쫓겨다니고 사람이 자존감은 완전 바닥이었죠, 그때. 근데 지나서 생각해 보면은 아마 그때가 없었으면 지금 저한테 이런 습관, 이렇게 이겨내는 습관 이런 것들이 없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단 제가 볼 때는 먼저 해야 될 게, 빚이 많으면 구청이나 우리 행복주민센터 이런 데 가가지고 일단 내 상황을 먼저 알려야 돼요. 아마 그쪽에서 얘기를 하면은 뭐 복지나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혜택들을 혜택 볼 수 있는 복지들을 알려주지 않을까 싶고, 요즘 파산, 개인회생 이런 거 많잖아요. 그런데 잘 알아보십시오. 그걸 하면은 해결됩니다. 별거 아닙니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복권을 막 팔고 있는데 한 남자분이 오셔가지고 로또를 딱 사면서 하시는 얘기가, 아, 1등 됐으면 좋겠다 하는 거예요. 그게 내가 1등 되면 뭐 하시려고요 하니까 빚 좀 갚으려고 하는 거예요. 빚이 많아요? 물어보니까 빚이 한 7억이 있대요. 그 7억이 어디서 나온 빚이냐 그러니까 그냥 뭐 그 투자죠, 투자. 투자를 잘못해가지고 빚이 생기는데 그 7억인데 그 지금 이자가 한 달에 한 300만 원씩 나간대요. 뭐 어떻게 살아요? 그죠? 그런데도 꿋꿋이 그분은 버티면서 해탈한 것 같아요. 웃으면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더라고요. 그분도 그렇게 살아가잖아요. 그죠? 어떻게든 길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개인회생이나 뭐 파산 이런 것도 좀 알아보죠. 그 법률 무료 뭐 구조공단 뭐 이런 데 있잖아요. 무료로 뭐 하는 거. 법률 무료 구조? 하여튼 <laughs> 그런 게 있습니다. 무료 법률 상담 뭐 이런 거. 그런 거 신청해 가지고 받아가지고 그분들 조언 듣고 하시면은 조금 기간은 길겠지만은 한 달에 얼마씩 갚아 나가면은 충분히 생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요즘 세상 좋아졌어요.
그리고 뭐 일단 그 채무 독촉 때문에 이렇게 거주지가 없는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아마 그 구청이나 주민센터 이런 데 의뢰하면은 아마 있을 겁니다. 보호시설 같은 게 있어가지고 소개시켜 줄 거라고 생각하고, 일단은 진실되게 말씀하십시오. 다 털어놓으면은 그 복지 이런 센터 같은 데서 아마 도움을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멘탈입니다. 지금 멘탈 무너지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제가 요즘에 딱 일을 할 때 보면은 일이 너무 밀릴 때가 있어요. 내 몸은 하나인데 일이 너무 밀려 있어. 그때 어떤 마음을 가지냐면, 아, 조금 마음을 내려놓고 천천히 한 개씩 풀어보자, 이런 마음으로 제가 일을 하거든요. 그러면 진짜 어느 순간 짧은 시간 내에 그 일을 다 해결했더라고. 이 똑같은 겁니다. 지금 빚이 너무 많고 막 미래가 보이지 않고 앞날이 깜깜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그냥 무작정 그 깜깜한 암흑 이런 것만 생각, <laughs> 부정적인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어떻게 해결할 건지 천천히 천천히 하나씩 적어 보십시오. 적어 보면은 아마 나올 겁니다. 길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멘탈 잊지 마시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우울증, 뭐 공황장애 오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폐지 줍는 어르신들 보면은, 이거 보면은 보자. 여기 보면은 폐지 줍는 어르신들 보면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사실은 그래요. 그분들도 뭐 젊을 때부터 뭐 그렇게 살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 했겠습니까? 그죠? 자신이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했겠습니까? 절대 안 그렇습니다. 인생은 내가 생각한 대로 잘 안 돼요. 실패도 하고 성공도 하고 하는데, 솔직히 요즘 같이 어려운 시기에는 실패할 확률이 높죠. 그죠? 지금은 엄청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뭔가 일을 처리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정말 내 앞날이 저럴 것 같아 가지고 내 마음이 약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눈물이 나는 겁니다. 그분들도 근데 은근히 잘 사시는 분도 그냥 취미생활로 하시는 폐지 좀 주우시는 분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짠한 그런 것보다도 운동 삼아 하시는 분도 있다. 그러니까 그 미래가, 내 미래가 그렇게 될 것 같기 때문에 지금 눈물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아마 그렇게 노가다 공사판 이런 데서 일을 하시고 돈을 어렵게 모아가지고 창업을 하셨는데 뭐 노력도 있었고 그만큼 땀도 흘리고 시간, 열정으로 뭔가 해보려고 으쌰으쌰 했는데 그 높은 벽에, 맞죠? 탁, 벽 앞에서 무너진 거죠. 그거는 사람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건. 근데 그게 엄청 큰 인생의 경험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바라보십시오. 아, 내가 무리하게 진행을 했구나. 그렇기 때문에 실패를 했구나. 일단은 내가 살고 봐야 되니까 천천히 내가 어떻게 위기를 극복할 건지 글로 하나씩 하나씩 적어 보십시오. 그게 천천히 적으면은 또 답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냥 무작정 하늘만 쳐다보지 마시고, 저는 그렇게 이겨냈던 것 같아요. 물론 저보다는 조금 결과적으로 조금 위기가 오신 것 같은데, 힘내십시오. 그리고 이런 글을 적었다는 자체가 아직 살고 싶다. 그죠? 희망을 갖고 싶다. 용기를 내어보고 싶다. 그죠? 아직 열정이 있으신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 말이 있잖아요. 같이 또 마라톤하고 똑같은 거예요, 인생은. 같이 똑같은 출발선에서 이제 스타트 하잖아요. 그러면 같은 학교로 가고 중학교로 가고 고등학교 가고 대학교로 가고 하잖아요. 그죠? 근데 성공과 실패는 언제, 누가 먼저, 누가 뒤, 누가 후에 이런 건 모릅니다. 그죠? 사람 일은 몰라, 절대. 그렇기 때문에 좌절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남과 비교할 필요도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제 인생이 친구들에 비하면 아주 제가 못 살죠, 솔직히. 돈도 많이 없고 크게 뭐 해놓은 것도 없고. 근데 그 친구들을 그렇게 제가 부러워하고 이런 건 없습니다. 왜냐면 저는 제 수준에 맞게, 제 능력에 맞게 하고 싶은 거 하며 살기 때문입니다. 그죠? 큰 돈을 못 벌지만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그냥 이렇게 살아가니까 어느 순간 그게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몰라도 그냥 그게 부럽지가 않더라고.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건강 지켜가면서 내 하고 싶은 일 하면서. 그죠? 본인도 지금은 위기가 왔지만 사람 일을 모릅니다. 차근차근 빚 갚다 보면 또 다른 길이 보이고 또 다른 횡재가 생길 수가 있고 또 사업 아이템이 생길 수가 있고 아니면 기인을 만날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지금 인생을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저는 희망과 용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진짜입니다. 아마 지금 본인뿐만이 아니라 지금 대한민국 자영업자들 비슷한 사람 엄청 많아요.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미칠 지경인 사람들 진짜. 절벽 앞에 이제 절벽 완전 끄트머리에 선 사람들 엄청 많아요. 아시겠죠? 똑같이 극단적인 생각하는 것보다 이걸 역경을 이겨내려고 노력하십시오. 그 나중에 시간이 흘러보면은 그게 그때 그 버티고 이겨냈던 것들이 엄청나게 큰 걸음이 되고 씨앗이 되고 내공도 쌓이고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파이팅 하시고 건강하십시오. 파이팅!